오늘의 부처님 말씀. 우리는 말로 이기려 하고 설명하려 하고 때로는 소리 높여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강한 대답이다. 침묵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이해와 통찰의 표현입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 바라보는 것, 그저 들어주는 것, 그 자체가 진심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시끄러운 마음 속에서는 진실도 들리지 않습니다. 침묵 속에서야 비로소 진심이 울립니다. 소음이 아닌 고요함이 가장 큰 울림을 줍니다. 가장 깊은 말은 말 없이 전해집니다. 하루 한 문장으로 마음을 비웁니다.